1번 다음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를 말하시오. 1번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그 거리랑 반지름의 길이를 비교하면 되죠. 이 직선은 좌변으로 다 이항하면 x 플러스 y 플러스 3은 0입니다. 따라서 원의 중심 0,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여기 x의 계수제곱 y의 계수제곱 1제곱 1제곱 분의 중심은 0,0입니다. 0, 0 대입해서 절대값 취하면 절대값 0 더하기 0 더하기 3. 자, 이 값 루트 2분의 3이 되고요. 반지름은 여기 루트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거리 d가 더 크니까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d가 반지름 r보다 큰 상황이 된 거죠. 따라서 만나지 않는다. 답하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2번도 원의 중심 지금 2, 마이너스 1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x의 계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의 제곱 해주면 2의 제곱, 그 다음에 x에다 2, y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2 플러스 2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넘어오면 마이너스 5는 0이라는 식이 되겠죠. 마이너스 5의 절대값. 자, 그러면 루트 5분의 여기 계산하면 1 나오네요. 자, 반지름은 루트 5입니다. 그러면 반지름이 더 큰 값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d가 이렇게 있고 반지름은 이렇게 더 길게 그려져서 반지름이 d보다 커진 상황입니다. 따라서 두 점에서 만난다. 2번 원과 직선이 접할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접하려면 원의 중심 0,0에서 저 직선까지의 거리 d랑 반지름이 같아야겠죠. D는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은 3의 제곱과 같고요. x 0 대입하고 y 0 대입하면 마이너스 a의 절대값. 자, 이 값이 반지름 3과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절대값 마이너스 a는 여기 루트 13 곱해주면 3루트 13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a는 뭐 3 루트 13 또는 마이너스 루트 13, 3 루트 13인데 양수 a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a는 3 루트 13입니다.
3번 원과 직선이 만나도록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원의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여기 더하기 1 있어야겠고 우변도 더하기 1, 여기 더하기 4 있어야겠고 우변도 더하기 4. 그러면 x-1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의 제곱은 5. 원의 중심 1, 마이너스 2. 중심이 1, 마이너스 2입니다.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d는 자, 루트 x의 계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 제곱 분의 x에다 1, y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면 1 빼기 4 마이너스 k 절대값. 자, 그리고 반지름은 루트 5. D가 반지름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만나게 되겠죠. 작을 때는 이렇게 D가 이렇게 있고 반지름이 이렇게 있을 때입니다. 같을 때는 이렇게 접하는 순간이 되겠죠. D랑 R이랑 같아지는 순간입니다. 만약에 이제 D가 R보다 커버리면 네, 만나지 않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 계산해보면 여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K의 절대값이 여기 루트 5 넘어가면 5 이하. 그러면 절대값을 벗기면 마이너스 5 이상 플러스 5 이하란 얘기죠. 양변에 3 더해주면 마이너스 2, 8, 그 다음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마이너스 8 이상 2 이하입니다. 4번 원 위의 점 3,4를 지나는 접선을 L이라고 하자. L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 원에 접하고 3,4를 지나는 접선은 여기 공식에 의해서 3x 더하기 4y는 25가 되겠죠. 자, 이 직선의 기울기를 생각해보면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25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입니다. 수직이라고 했으므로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3분의 4가 돼야겠죠. 그래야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옵니다. 그리고 3,4를 여전히 지나야겠죠. 그림이 이렇게 3,4에서의 접선 L에 대해서 여기가 3,4인데 여기서 이렇게 수직인 접선이니까 3,4를 지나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기울기가 3분의 4하고 3,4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되겠네요. 아, 원에 접한다고 그랬네요. 접하니까 이런 그림이 아니죠. 네, 실수할 뻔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거나 네, 이렇게 돼야겠죠. 자, 그러니까 기울기는 3분의 4인, 그러니까 원 주어져 있고 기울기 3분의 4 주어져 있을 때 접선의 방정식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은 5 r 루트 m제곱, m제곱 하면 이거 9분의 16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y는 3분의 4x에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9분의 25 루트 취하면 3분의 5 나오나요? 그러면 3분의 25입니다. 5번 지구의 중심을 원점으로 하고 지구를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9, 그 다음에 인공위성의 좌표를 15,0으로 나타낸 것이다. 인공위성이 지구를 관측할 수 있는 영역은 A에서 지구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으로 예측할 수 있다. 이 접점의 좌표를 모두 구하라 했네요. 자, 그러면 접점의 좌표를 우리가 뭐 x1, y1이라고 두면은 접점에서의 그 접선의 방정식을 계산해 보면 x1 x 플러스 y1 y는 9가 되겠죠. 자, 이때 이제 15,0을 지나야 되니까 x에다가 15를 y에다가 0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따라서 x1은 15분의 9니까 5분의 3 나오죠. 그리고 y1은 이제 x1, y1은 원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x1 제곱 더하기 y1 제곱은 9가 성립합니다. x1은 5분의 3이라고 그랬으니까 25분의 9. 자, 여기가 25분의 9 더하기 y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y제곱은 9에서 25분의 9를 빼면 되니까 25분의 9 곱하기 25 해주면 5, 9, 45, 225 나오죠. 225에서 9를 빼면 216.
따라서 y제곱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y는 5분의 216은 네, 3, 6, 18, 36. 6의 세제곱이죠. 6의 세제곱이니까 루트를 취하면 6루트 6 나오겠네요. 네, 6루트 6입니다. 따라서 접점의 좌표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접점의 좌표 여기 위에는 5분의 3, 5분의 6루트 6이고 저기 밑에 있는 접점은 5분의 3, 마이너스 5분의 6루트 6입니다. 6번 4,1에서 지금 원의 근 두 접선의 기울기를 각각 m1, m2라고 할 때 m1 곱하기 m2의 값을 구하시오. 기울기가 m이고 4,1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y는 y-y좌표는 기울기의 x-x좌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전개해서 y-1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4x 이항해서 오면 플러스 4m, 다시 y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mx 플러스 y 플러스 4m 마이너스 1은 0. 자, 그래서 원의 중심과 접선까지의 거리가 원의 반지름의 길이와 같음을 이용하여 m의 값을 구하라 이거죠. 그러면 원의 중심 0,0, 0,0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 d는 루트 여기 x의 계수 제곱 플러스 y의 계수 제곱 분의 0,0에서의 거리니까 x0, y0 대입하면은 4m 마이너스 1 나오네요. 자, 이 값이 원의 반지름인 2와 같은 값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항에서 절대값 4m 마이너스 1은 여기 2루트 m제곱 플러스 1 나오네요. 양변 제곱해주면, 양변에 제곱해주면 여기는 4m의 전체 제곱하면은 4m 마이너스 1 전체 제곱하면은 16m제곱 마이너스 8m 플러스 1, 여기는 4배의 m제곱 플러스 1 나오네요. 그러면 이항에서 16에서 4m제곱 빼면 12m제곱 마이너스 8m 여기 4 이항에서 마이너스 3는 0이 나오겠네요. 자, 이 방정식의 해가 이제 m1, m2가 되겠는데 m1, m2의 곱을 구하라고 그랬으므로 우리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플러스 a분의 c 해주면 되죠. 12분의 마이너스 3. 즉 답은 마이너스 4분의 1입니다. 여기서 방정식을 풀면 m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를 m1, 하나를 m2라고 했을 때 이 둘의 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인수분해하지 않고도 구할 수 있죠. 답은 마이너스 4분의 1입니다.